아, 거기서 아주 위험한 적이지만.
어.
이거 1층부터 뚫을 거지?
난 2층으로 갈게.
아니요?
뭐지? 뭐지?
야, 사이트에 캐슬 하나 남았다.
태민한테 죽었네.
갑칸.
죽었다고?
어.
안. 계단 droning 해줄게. 위에 뚫렸다, 여기. 노란 핑 뚫렸어.
야, 깜짝이야. 미라.
사람은 안 보여.
내 앞에 미라.
기숙사 사람 없어.
들어왔나?
화장실에 미라. 화장실에 미라.
여기 미라? 노란 핑에 미라 있고, 여기도 미라 있어. 여기도 미라 있어.
아, 미라에 졌다. 진짜 미라는 밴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저게 미라 때문에.
아, 진짜 개역겹네, 씨.
오케이, 잡았누! Under C4. 뭐야, C4가 왜 터져? 미라가 죽었는데. 미라가 죽었는데 미라의 C4가 터졌어.
하나 더 있나? 우와. 약간 그.
미라가 죽고 나서 한참 뒤에 터지는 건 뭐야?